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삼전병원 응급실인데요. 네? 지금 어머, 어머님이 교통사고 나셔가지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교통사고가 나셔가지고 네? 지금. 뭐라, 몰라, 뭐라예요 교통사고요. 어디 어딘데요? 여기 삼전병원이요, 병원. 어머님이 지금 위독하세요. 위독? 위독? 예, 예, 예. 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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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don't, we don't know me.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지금 아, 아프시다, 고 아프시다. 아빠? 에? 아빠? 네, 예, 네, 예, 네. 예. 아, 한국분 아니세요? 필리핀 사람이에요. 아. 한국말 아, 많이 못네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천천히 할게요. 어머님이 많이 다치셨어요. 어머님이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엄마 필리핀에 있는데? 아, 아, 그래요? 네, 필리핀에 있어요. 아 필리핀에 계시는구나. 네. 혹시 시엄마예요? 아, 예예예그 시엄마 시엄마. 아 지금 응급실에 계셔가지고 지금 수술을 하셔야 돼요. 수술? 예, 네, 수술 그 그러니까 얼굴이 다치셔서 수술을 하셔야 돼요. 아 그걸 다친 거 아니에요? 시엄마 원래 걸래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어머님께서 사고가 네. 나셔서 아, 다치신 거예요. 얼굴 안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얼굴 자꾸 난줄알랐어요 啊。<laughs>